아, 역시 새벽이라서 아무도 마이크를 안 하는군. 오케이, 오케이.
안녕하세요.
어, 와, 안녕하세요. 아, 깜짝아.
저 마이크 안 했어요.
아, 새벽에 사람들 마이크 안 해? 근데 저 지금
루인스.
네.
시장에서 몇 시간째 있는지 아세요?
몇 시간째예요?
<laughs> 저 지금, 지금 한 8시간?
아씨. 아, 루이스.
아니, 저녁 먹고 거기 계속 계셨네요. 저녁 드시고.
아, 여기서 저녁을 먹었죠.
알, 알바맨 인정.
아, 거기서 저녁 먹었어요?
아, 나 진짜 배그 오랜만에 했거든요? 그냥 딱 한 3시간만 하고 가야지 이랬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아, 미칠 것 같아요, 지금.
다시 빠지셨다.
아, 이러면 안 되는데 밤낮 바뀌었어요.
큰일 났다.
시간이 3시입니다.
돌이켜 새벽 3시예요?
네, 아침에 자면 되죠.
네.
해 뜨면 가요, 해 뜨면.
아니, 그러면 이제 월요일 날 어떡해? 좆됐어.
월요일 아침까지 자요.
제가 17시간 잔 적 있어요.
대박이다.
아, 제가 이틀 동안 밤낮을 자꾸 바꿔서 이틀 동안 밤을 샜거든요.
아니, 어떻게 17시간을 자요?
이틀 동안 밤새니까 17시간 그냥 후딱 넘어가던데? 저도 충격 먹었잖아요.
<laughs> 17시간이면.
진짜 17시간 자니까 일어나자마자 빈혈 오지게 뜨고.
와, 루이스 중앙에 두 명이에요? 와, 17시간 자고 싶다. 사이드로 빠졌어요, 한 마리는. 어떻게 발소리 나는데 안 보여요. 한 마리는 요 종으로 빠졌어요, 4번 핑.
어디 쪽이요?
한 마리는 저기 루이스 안에 있는데.
네.
종에서 저 나무에 있어요. SW.
3번님이 안 왔나?
어? 나 왜 살아있어요?
여기 아래
어.
여기 아래 있죠?
아, 잠시만. 나 튕겼었는데 나 왜 살아있는 거야?
아니요. 아래 안 보이는데.
님 지금 튕겼어요?
네. 아, 바로 앞에.
앞에 하나 더.
나이스.
나이스.
나 왜 살아있어? 진짜 너무 충격적이야, 지금.
여기 위에서 쏴요. 여기 위에 스모크 핑.
와, 에바야.
아, 님들 다 어딨어요, 님들? 님들아, 일로 와.
자기, 자기.
일로 와봐.
아, 거기 안 돼, 거기 안 돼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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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, 여기, 여기.
나 먼저, 나 먼저, 나 먼저.
연막탄?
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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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3번 먼저, 3번 먼저, 3번 먼저, 3번 먼저.
잠깐, 잠깐만, 잠깐만. 누구라도 일단 얘 왜 여기서 죽었어?
다 팀이 아닌데. 아, 온다.
응, 자기.
누구 붙어요? 잠깐만, 3번에, 3번에.
와, 나 튕겼었는데 살아있게.
여기 옆에 구상 있네요. 바로 옆에 구상 있어요. 나이스, 나이스 연막.
와,
아.
나 튕겼었는데 살아있어.
기절 누구야? 기절.
막,
와, 소름이다.
이제 누구야? 내가
님들아.
기절 어디 있어요?
아니, 다 살리, 아, 뭐야, 이번에 죽으셨네.
아, 맞아. 이번 아까 죽었어요. 와, 나 튕겼는데 살아.
뭐야, 얘. 아, 여기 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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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마리, 안에, 안에, 안에.
어디, 어디야? 오케이, 한 명 기절.
한 마리 더. 빨리, 빨리. 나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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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 아!
아.